호세아 10장. 이스라엘은 많은 열매가 맺히는 무성한 포도나무, 그 열매가 많이 맺힐수록 우상의 제단도 더욱 많이 세우고 그 땅의 수확이 풍성해질수록 더욱 많은 돌기둥 우상을 아름답게 깎아 세운다. 이처럼 그들이 두 마음을 품고 거짓되게 행하니 이제 그들은 자기들의 죄값을 치러야 할 것이다. 심판의 날에 주께서 그들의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고 그들의 돌기둥 우상을 헐어 무너뜨릴 것이다. 그러면 그때에 그들은 이렇게 탄식할 것이다. 우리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므로 우리에게는 왕이 없다. 그러나 우리에게 왕이 있다고 해도 주의 심판의 날에 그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해줄 수 있겠는가? 보라, 그들은 헛된 말을 내뱉고 거짓 맹세를 남발하여 온갖 언약을 세운다. 그러니 밭고랑의 독초가 솟아나듯 그 땅의 여기저기에서 온갖 소송이 생겨난다. 심판의 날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벳아웬의 송아지 우상을 빼앗길까 두려워 벌벌 떨겠고 마침내 그 우상을 잃고 슬피 울 것이다. 또한 그 우상을 즐겨 섬기던 제사장들도 우상을 잃고는 통곡할 것이니 그것은 우상의 영광이 그들에게서 떠나갔기 때문이다. 그 송아지 우상은 아시리아로 실려 내려가서 그 땅의 대왕에게 선물로 바쳐질 것이다. 그때의 에브라임은 그런 우상을 자기들의 신으로 섬겨온 일 때문에 비웃음을 당하겠고 이스라엘은 그 같은 우상 숭배의 정책을 펼친 사실로 인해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날에 사마리아에 관해 말하자면 그 왕은 물 위의 거품처럼 멸망할 것이다. 그날에 이스라엘에게 죄의 온상이 되었던 아웬의 산당들은 모두 무너지겠고 그 자리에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무성히 자라나서 그 제단을 온통 뒤덮을 것이다. 그때에 그들은 산들을 향해 애원하기를 산들아 우리를 숨겨다오 하겠고 언덕들을 향해 울부짖기를 언덕들아 우리 위로 무너져 우리를 덮어다오 할 것이다. 이스라엘아, 너희는 기브아 시절부터 죄를 짓기 시작해서 지금껏 나를 거슬러 계속 죄를 짓고 있다. 그때부터 너희가 나를 거역해 왔는데 그때의 전쟁이 기브아 사람들에게 미쳤듯 어찌 이제 너희에게 전쟁이 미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이제 내가 원하는 그때에 그들을 쳐서 징벌하겠다.
그들이 저지른 두 가지 죄, 곧 나를 거역한 죄와 나 대신 우상을 섬긴 죄를 물어 내가 온 세상 문 나라들의 군대를 이끌고 가서 그들을 쳐 멸망시킬 것이다. 이전에 에브라임은 잘 길들인 암소와 같아서 타작마당에서 곡식을 밟아 떠는 아주 손쉬운 일을 하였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완강하게 고집 피우는 암소같이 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혹독하게 부려먹을 것이니 곧 그들의 아름다운 목에다 멍에를 씌우고 그들의 등에 사람까지 태울 것이다. 그때에 또한 유다도 밭을 가는 쟁기질을 힘들게 하게 될 것이고 야곱도 흙덩이를 깨트리는 써레질을 힘겹게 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아, 이제 너희는 너희 자신들을 위하여 의의 씨앗을 뿌리고 자비의 열매를 거두어라. 바로 지금이야말로 주를 찾을 시간이니 이제 너희는 너희의 케케 묵은 마음밭을 갈아엎어라. 그리하면 마침내 주께서 오셔서 너희에게 의의 비를 풍성히 내릴 것이다. 지금껏 너희는 악의 밭을 갈아서 죄악을 거두어 들인 후 거짓의 열매를 먹어왔다. 그것은 너희가 너희의 계략과 너희 군대의 힘만 의지하고 주를 멀리한 탓이다. 그러므로 장차 내 백성을 공격하는 전쟁의 함성이 들려올 것인데 그날에 네 모든 요새들은 무너질 것이다. 마치 이전 전쟁 때에 아시리아의 살만 왕이 벳 아웬을 침공하여 철저히 파괴한 것 같이 또 이전 그때에 어미와 자식이 같은 바위 위에 던져져서 모두 박살난 것 같이 장차 그날에 네 모든 산성들이 모조리 파괴되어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렇다. 너희의 죄악이 아주 많고 심히 크므로 너희가 우상의 성읍 베델에서 이처럼 끔찍한 일을 당하고 말 것이다. 전쟁의 날, 그날 새벽 동이 트면 이스라엘 왕은 틀림없이 멸망하고 말 것이다. 11장. 이스라엘이 어렸을 적에 내가 그를 사랑하였고 그래서 나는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을 부르면 부를수록 그는 내게서 더욱 멀어져 갔고 도리어 이스라엘은 바알에게 희생제물을 바치고 아로새긴 이방의 온갖 우상들 앞에서 향을 피워 올렸다.
이스라엘에게 걸음마를 가르쳐주고 그를 품에 안아 길러준 것은 나다. 그런데도 그들은 자신들을 길러주고 돌보아 준 자가 나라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다. 나는 인정의 끈, 곧 사랑의 밧줄로 그들을 이끌어 주었고 그들의 목에서 무거운 멍에를 벗겨주었으며 또한 그들에게 먹을 것까지 대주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이 내게로 돌아오기를 싫어하고 거부하니 그들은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지도 못한 채 아시리아 왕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다. 그날 곧 전쟁의 날에 아시리아 군대의 칼이 그들의 모든 성읍들을 쳐서 어물어뜨리고 그들의 모든 성문 빗장을 부수며 깨뜨릴 것이니 그들이 온갖 계획을 세웠을지라도 모두 헛된 일이 될 것이다. 보라, 내 백성 이스라엘이 끝끝내 고집을 부려 내게서 등을 돌리기로 작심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계속 불러 하늘에 계신 지극히 높은 자에게로 돌이키라고 촉구할지라도 그들 가운데 돌이키는 자가 하나도 없었다. 그럴지라도 에브라임아, 내가 어찌 너를 포기할 수 있겠느냐? 그럴지라도 이스라엘아, 내가 어찌 너를 버릴 수 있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처럼 포기할 수 있겠으며 내가 어찌 너를 스보임처럼 버릴 수 있겠느냐? 너를 향한 내 마음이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다시 돌아서니 너를 불쌍히 여기고 싶은 나의 자비가 내 속에서 불길처럼 뜨겁게 치솟아 오르는구나. 그러므로 에브라임아, 내가 다시는 끓어오르는 분노로 너를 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다시는 맹렬한 진노로 너를 멸하지 아니하겠다. 그것은 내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그렇다. 나는 너희 가운데 살고 있는 거룩한 하나님이다. 내가 다시는 진노를 품고 너희에게 나아가지 않겠다. 이제 내가 사자처럼 우렁차게 소리를 발하면 내 백성 이스라엘이 나 주를 따를 것이다. 그날에 나 주가 친히 소리를 발하면 그들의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나아올 것이다. 그날에 그들이 이집트에서부터 새떼처럼 아시리아에서부터 비둘기 떼처럼 떨며 나아올 것이니 내가 그들로 각자 자기들의 고향집에 돌아가 살게 할 것이다. 이것은 나 주의 말이다.
그러나 지금 에브라임은 온갖 거짓말로, 이스라엘 족속은 온갖 속임수로 나를 에워싸고 있다. 뿐만 아니라 유다 백성들도 하나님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분께 여전히 거역하고 있다. 12장. 에브라임아, 너는 바람을 먹고 살며 온종일 뜨거운 동풍을 계속 따라다니고 날마다 거짓과 폭력을 일삼고 있다. 또한 하나님을 떠나 아시리아와 동맹을 맺고 이집트에는 기름을 갖다 바친다. 그날에 주께서는 유다를 심판하시고 야곱을 그의 행실에 따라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모두 되갚으실 것이다. 야곱으로 말하면 그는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자기 형의 발 뒤꿈치를 붙들고 싸웠으며 나중에 다 자라 장년이 되어서는 하나님과 힘을 겨루며 싸웠다. 야곱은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여 이긴 후에 울면서 천사에게 은혜를 간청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베델에서 만나 주셨으며 거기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분은 만군의 하나님 주시다. 그리고 주, 곧 여호와는 우리가 영원히 기억해야 할 그분의 이름이다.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이제 너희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분께 돌아와서 사랑과 공의를 실천하며 살아가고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께 소망을 두고 살아라. 보라, 에브라임은 상인과도 같은데 그들은 거짓 저울을 사용하여 남의 눈을 속이기를 좋아한다. 그러면서도 에브라임은 큰 소리치며 말하기를 나는 정말로 부자다. 내가 많은 돈을 벌었는데 그것은 내가 수고하고 땀 흘려 모은 재산이므로 누가 감히 나더러 부당한 이득을 챙겼다고 비난할 수 있겠는가 하는구나. 그러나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 주 하나님이다. 이제 내가 너를 다시 낮추어 옛적 광야 시절처럼 천막 안에서 살게 할 것이니 마치 절기 때에 너희가 천막 안에서 살듯 그렇게 천막 안에서 고생스럽게 살게 할 것이다.
지금껏 나는 나의 예언자들을 통해 너희에게 말했는데 그들에게 여러 가지 환상을 보여주어 너희에게 말하였고 또 그들을 통해 여러 가지 비유로 너희에게 일러주었다. 길르앗은 악하냐? 그렇다. 그들에게는 거짓이 차고 넘친다. 길갈도 마찬가지다. 길갈에서는 사람들이 수송아지를 잡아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데 그들이 쌓은 우상의 제단들은 밭고랑의 돌멩이들처럼 아주 많다. 생각해보라. 옛적에 너희 조상 야곱은 아랍 들녘으로 달아난 도망자 신세였고 또 거기서 너희 조상 이스라엘은 아내를 얻으려고 사람을 섬기는 종살이도 하였으며 또 아내를 얻으려고 들판에서 양떼를 치기도 하였지만 주께서 잘 돌보아 주셨다. 또 주께서는 한 예언자를 보내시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고 그 예언자를 통해서 그들을 광야에서 잘 돌보아 주셨다. 그런데도 에브라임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김으로써 주님을 몹시 화나게 했다. 그러므로 이제 주께서 에브라임을 벌하실 것이니 그들의 피 흘린 죄를 물어 그들을 징벌하실 것이고 또한 주께서 그들에게서 받은 수모 그대로 그들에게 되갚아 주실 것이다. 아멘. 신약전서 히브리서 2장 14절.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는 피와 살을 가졌고 예수께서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살과 피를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나셨습니다. 그런 까닭은 자기 육신의 죽음을 통해서 죽음의 권세를 가진 자, 곧 마귀를 멸망시키기 위해서이고 또한 죽음의 공포 때문에 평생도록 마귀의 노예로 매어 사는 사람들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처럼 예수께서는 천사들을 도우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라 분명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도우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모든 면에서 자기 형제인 우리들과 같아지셔야만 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자비롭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자기 형제인 우리 인간들의 죄를 대속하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께서는 몸소 시험을 받으시고 또 고난을 겪으셨기 때문에 시험 당하는 사람들을 넉넉히 도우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3장. 그러므로 우리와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이여, 이제는 하나님의 사도요 우리 신앙의 제제사장인 예수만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이 예수께서는 일찍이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안에 충실했듯이 자신을 세우신 분께 충실하셨습니다. 그러나 집을 지은 건축자가 집 자체보다 더 영예로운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께서는 모세보다 훨씬 더 큰 영광을 받으시기에 지극히 합당하신 분입니다. 모든 집마다 그 집을 지은 사람이 있듯이 온 세상 만물을 지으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는 종으로서 하나님의 온 집에 충실히 일함으로써 장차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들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아들로서 하나님의 온 집안을 충실히 다스리신 분입니다. 우리가 그 소망을 굳게 붙은 채 확신과 긍지를 갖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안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는다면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시험받던 기간에 반역했던 것처럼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여 고집을 부리지 말아라. 너희 조상들은 거기 광야에서 나를 줄곧 시험하면서 40년 동안이나 내가 한 일을 지켜보았다. 그 때문에 나는 너희 조상들을 향해 분노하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그들의 마음은 항상 곁길로 빗나가 있어서 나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다. 이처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진노해서 맹세한 것처럼 그들은 결코 내가 약속한 안식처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형제들이여, 여러분 중에서는 아무도 불신의 마음을 품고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가는 자들이 없도록 삼가 조심하십시오. 도리어 여러분은 오늘이라고 말할 수 있는 매일의 그날그날 동안에 서로 권면하고 격려하여 아무도 죄의 유혹에 빠져 마음이 완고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믿음의 확신을 끝까지 잘 유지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모든 복을 넉넉히 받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조상이 반역을 했듯이 그렇게 완고한 마음으로 고집을 부리지 말아라 하는 말씀이 있는데, 과연 그의 음성을 듣고서도 하나님을 거역한 자들이 누구였습니까? 모세의 인도에 따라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이 모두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인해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진노하시지 않았습니까? 즉, 죄를 짓고 광야에서 죽어 시체가 되어야 했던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던 것이 아닙니까? 또 하나님께서 누구를 향해 자신이 주신 안식처인 그 약속의 땅에 들여보내지 않겠다고 맹세하며 말씀하셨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은 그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었습니까? 이로써 우리는 그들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결국 그들의 불신앙 때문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4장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안식처에 들어갈 수 있다는 약속은 아직도 확고하게 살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약속이 아직 남아있는 동안에 여러분 가운데서 혹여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두려운 마음으로 삼가 조심하십시오. 오늘날 우리와 마찬가지로 과거 우리 조상들도 기쁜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들은 기쁜 소식은 그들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했는데, 그것은 우리 조상들이 그처럼 기쁜 소식을 전해 듣고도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러므로 내가 진노하여 맹세한 것과 같이 그들은 결단코 내가 준비한 안식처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그러나 그 기쁜 소식을 믿고 받아들인 우리는 그 안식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처음 만드실 때부터 이미 그 안식처를 마련해 두셨습니다.
성경은 창조의 일곱째 날에 대해 기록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에 모든 일을 다 마치시고 쉬셨다 하였고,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시기를 그들은 결코 내가 준비한 안식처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안식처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우리보다 먼저 기쁜 소식을 들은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으므로 거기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다시 오늘이라는 어떤 특정한 날을 정하시고 앞서 인용한 말씀처럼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다윗을 통해 말씀하시기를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그 말에 순종하고 너희 고집을 부리지 말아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참된 안식을 주었더라면 하나님께서는 훗날 다른 안식의 날이 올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아직 안식의 날에 대한 소망이 남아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그 안식처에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다 마치고 쉬셨던 것처럼 그 사람도 자기 일을 다 마치고 쉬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이 안식처에 들어갈 수 있도록 힘씁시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탓에 아무도 그 안식처에 들어가지 못했던 우리 조상들을 본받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넘치며 어떤 양날의 칼보다도 더 날카롭기 때문에 우리의 영과 혼까지 능히 찔러 쪼개며 관절과 골수까지 충분히 꿰뚫어서 파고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나 의도조차도 모조리 다 밝혀냅니다. 그러므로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 앞에서는 숨을 데가 없습니다. 도리어 그분의 눈앞에 모든 것이 다 벌거숭이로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이 행한 모든 일들을 그분 앞에서 드러내놓고 해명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늘로 올라가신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께 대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흔들림 없이 굳게 지키도록 합시다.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는 우리의 연약함을 모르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충분히 동정하시는 분으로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모든 면에서 시험을 받으셨지만 우리와는 달리 죄라고는 모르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확신을 갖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가 하나님의 자비를 입고 또 때를 따라 도우시는 그분의 은혜를 받도록 합시다. 5장 대제사장마다 모두 사람들 가운데서 뽑혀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고 속죄의 제사를 드림으로써 사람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합니다. 대제사장으로 봉사하는 그 사람 역시 연약함에 휩싸인 인간에 불과함으로 어리석고 빗나가는 다른 사람들을 관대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다른 사람들의 죄뿐만 아니라 자신의 죄를 위해서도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제사장이 누리는 이 같은 영예는 어느 누구도 자기 스스로는 얻을 수 없습니다. 아론과 같이 오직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스스로 자신을 높여 대제사장의 영예를 차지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다른 곳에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세움받은 영원한 대제사장이다 라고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 대제사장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몸을 입고 이 땅 위에 계시는 동안 죽음에서 자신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께 큰 부르짖음과 많은 눈물로 기도하고 탄원하셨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그런 경외심을 보시고서 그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비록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몸소 고난을 겪음으로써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이 같은 순종을 통해 마침내 완전하게 되신 예수께서는 또한 자신에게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구원의 원천이 되셔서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대제사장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임명을 받으신 것입니다. 멜기세덱에 관한 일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지만 여러분의 배움이 더뎌서 알아듣도록 설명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사실 시간으로 보면 여러분은 이미 교사가 되었어야 마땅한데도 아직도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적인 진리에 대해 전반적으로 다시 배워야 할 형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단단한 음식을 먹을 만큼 자라지 못하여 아직도 젖을 먹는 갓난 아이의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젖먹이들은 아직 어린아이여서 올바른 가르침을 깨닫는 분별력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자라나서 어른이 되면 단단한 음식도 충분히 먹을 수 있게 됩니다. 어른은 지각을 사용하여 스스로를 부단히 단련시킨 결과로 옳은 것과 그른 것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아멘.